아, 그 유적 안에 있어, 유적 안에. 우리 사이 유적 안에.
네, 유저?
어, 그거 안쪽에 있어. 바로 앞에. 275. 어, 어,
와, 씨. 정면에 있어, 내.
그러니까.
상자 뒤쪽에 있거든?
음. 같이 가, 밀까?
나 체력이 없는데, 뭐.
어디 있어? 여 상자?
어, 상자 쪽에 있-
어, 어, 끝. 어, 휴. 와우, 준호 잘했다.
파밍하고.
음, 미타 쪽에서 소리 많이 나.
85쪽에 빨간색이고 위에 하얀색 있잖아, 뒤층 집.
어,
와, 씨발, 오토바이 타고 날라다니는데. 우리 쪽으로 오네.
날라다니던 애 옆집에서 죽었어.
저쪽 집 있잖아.
일단 연막 까둘게.
사라졌다, 한 명. 저 언덕 뒤쪽에 있는 것 같긴 한데. 올라온다. 니가?
어, 어, 내가 썼어.
니가 썼냐?
우리 가야 돼. 연막 안으로 들어가. 연막 안으로 들어와야 돼, 준호야.
어딨어? 야, 아이.
<laughs> 진짜. 장이 와서,
그러니까 걔네들이랑 싸우러 갔을 때.
와, 개 난전이야.
그러니까 걔네들 뒤쪽으로 돌아가던가 그래야지.
아이고.
못 올라가.
나 갖고 놀아.
올라가고 싶은데,
어,
아, 진짜 올라갈 수가 없네, 여기.
씨발, 여기 못 올라가. 왜 아예 총 앞에서 놀고 있어?
보트 뺏었어.
어? 이 못 뺏었어?
어. <laughs> 다 죽였어. <laughs> 다 죽였어.
어? 누가?
내가 다.
<laughs> 뭐야, 걔네.
나 어떻게. 60.
잠깐만.
쏴도 돼?
같이 쏘자. 어디지?
아, 튄다. 그냥 쏘지 말자.
그래.
우리 뒤쪽에서 접근할 수도 있다, 준호야.
쏠까? 쏠까? 딱 보이는데?
딱 보여?
어.
하나, 둘, 셋. 응. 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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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.
나 킬했어? 어.
어.
나 한 방도 못 맞춘 것 같아.
아, 피 두 방 터졌는데 너 한 대 맞췄어.
있는데?
아니, 그러니까 안 보이는 각도에 있을 텐데.
어.
6명, 둘, 둘, 둘. 그러면 없으려나? 위에. 쟤 각 벌린다.
어,
해안가로 뛰네 봤어?
못 봤어. 지금 150에 있는 애는 아직도 있어.
80 돌 뒤쪽으로 뛰어가는 애 있었거든?
어. 어, 나무 뒤에 있다. 쏠까 저거?
하나, 둘, 아, 잠깐. 하나, 둘, 셋. 제 사망. 야, 가야 돼, 가야 돼.
알았어.
집에 있어?
담벼락 뒤에 한 명 있길래 좀 쏘고 있어. 달려야겠는데?
어.
어디로 달릴래?
연막 안 돼. 아이씨, 각 벌렸다. 야, 연막 있어? 연막 깔아야 돼.
너 탔잖아.
야, 연막 까. 아, 추워, 추워.
연막.
아,
아이씨.
연막 하나도 없었어?
어, 또 타줬잖아.
어.
딱 그러는 줄 알고 뒤로 돌아봤다가 뒤졌어.
그러니까 연막을 깔아야 했어.
아니, 나 연막으로 갈 줄 알았지.
아, 그러니까 그거는 시간 지난 연막이고 안쪽까지 갈 수가 없었어.
서로 놀고 있구나. 이겨가지고.
아, 근데 쟤네 둘 다 이쪽이어서 하나 바위에 있는지 내가, 아, 연막 깐 거 알았는데. 아깝다.
본부의 소프트 대령은 유엔 총회의 승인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며 명령을 보류합니다.
There's nothing I can do. I just don't have the authority, you see.
그동안 치킨은 멘탈이 나가버린 체라를 달래주고
Ti si iz Banja Luke.
전 여친과 같은 지역 출신이었던 니노와 조금씩 대화하며 지원군을 기다리고 있죠.
뭐야? 네가 썼어? 얘
<laughs> 아, 나 존나 아파.
<laughs> 씨발. 거기서 그러.
나 치료 좀.
아이씨. 일단 존나 달라. 정면에 두 명 있다.
아이씨,
아, 재우 잘했.
아깝다.
그러게.